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6월 26일 두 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성원으로 위축된 보수를 살리는데 힘을 보태주십시오. 위성락 국가안보실장이 대리 출석한 나토 정상회의에서 애매한 성적표를 받아들었습니다. 위 실장은 이 대통령의 친서를 마르크 뤼터 나토 사무총장에게 전달했고, 마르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을 만나서 한미 정상회담이 조속히 열려야 한다는데 뜻을 같이 했다고 발표됐습니다. 하지만 공개된 친서에는 앞으로 잘해보자는 좋은 말만 잔뜩 써있지 구체적 알맹이가 없었고, 루비오 미 국무장관은 이재명 정권이 간절히 원하고 있는 한미 정상회담 날짜에 대한 언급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언제 밥 한 번 같이 해 라는 표현은요, 기약 없는 약속을 뜻하는 것이죠. 저는 루비오 장관과 위성락 실장이 나눈 한미 정상회담 관련 대화가 바로 이 표현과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나토 정상회의의 가장 큰 관심사는 단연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한 방위비 인상이었습니다. 스페인을 제외한 나토 회원국들은 GDP, 즉 국내 총생산의 5%로 인상된 방위비를 오는 2032년까지 나눠서 내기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약속을 했습니다. 트럼프 말을 듣지 않은 스페인을 향해서는 트럼프가 관세와 무역 협상 등으로 두 배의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고 그야말로 공공연히 협박을 했는데요. 이는 한국과 일본 등 아시아의 이 미국 우방국들에도 그대로 적용될 게 분명하다고 관계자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피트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은 최근 싱가포르의 샹그릴라 회의에 왔다가 일본에만 들른 뒤 우리나라에는 오겠다고 했다가 안 오고 그냥 갔거든요. 그때도 5% 방위비 인상은 트럼프 행정부의 변함없는 인상 원칙이다라고 명언을 했고, 이번에 트럼프가 나토 정상회의에서 그 공언을 실천에 옮긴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GDP의 2.3%가량을 방위비로 쓰고 있는데, 이 주한미군 주둔 방위비 분담금을 말하는 것이죠. 이걸 5%로 올리게 되면 80조 원 안팎의 부담을 추가로 져야 합니다. 분산해서 점진적으로 인상한다고 해도 향후 몇 년간 무려 30조 원 이상을 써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청구서인 셈이죠. 사정이 이런데도 이 좌파 교수들이란 자들, 또 소위 진보 성향 언론들은 우리가 오히려 주한미군 기지 사용료를 미국으로부터 받아야 하는 거 아니냐, 또는 굴욕적인 미국과의 방위비 협상은 할 필요조차 없다느니 하는 정말로 한가한 망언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미국을 너무 우습게 보고 있고, 또 여차하면 중국이나 러시아, 또 북한과 평화라는 그 표현을 자주 하고 있는데 이걸 매개로 손을 잡아야 한다는 얼빠진 소리까지 지금 많이들 하고 있죠. 일본은 우리와 사뭇 다르게 이 방위비 문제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는 방위비 분담금을 3.5%로 올리라는 트럼프의 요구에 저항하면서 얼마 전에 잡혀있던 미국과의 2+2 양자실무회담을 거부하는 결기를 보였습니다. 이시바가 나토 정상회의에 전략적으로 불참한 것도 관세와 방위비 협상에서 밀리지 않겠다는 그런 아주 정교한 전략적 사고에 따른 것이라고 일본 언론들은 보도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시바는 이재명 대통령과는 사뭇 상황이 다른 지도자입니다. 지난 캐나다 G7 정상회의 첫날 이시바는 트럼프 대통령과 30분 넘게 마주 앉아서 이런저런 현안들을 논의했고 결과가 좋았다. 물론 불편한 것도 있었지만 이런 얘기를 양측에서 다 할 만큼 트럼프와 이시바의 상호 신뢰 또 이해는 현재의 이 한국 대통령과는 전혀 다르다는 게 외교 전문가들의 공통된, 또 미국 백악관 관계자들의 이 공통된 분석입니다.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 트럼프 대통령에게 백악관에서 부통령, 안보보좌관, 비서실장 등과 함께 그 자리에서 직접 정책 건의서를 전달한다는 미국의 보수운동가는 이재명 정권이 출범했을 때 삼가 조의를 표한다.
공산주의자들이 한국을 점령했고 한국 대선에서 이겼다. 이건 끔찍하다. 이런 SNS 글을 올려서 큰 화제가 됐고 또 논란도 많이 일었었습니다. 이게 미국 보수 강경파들의 시각이다. 이런 얘기가 그때 미국 유수 언론에 실렸었죠. 이재명 정권이 소위 자주파로 불리는 인사들을 통일부 장관, 외교부 장관, 국정원장 등 안보 외교의 요직에 대거 포진시키자 이런 트럼프 정부의 매파들은 이재명 정권에 대한 의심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다고 미국 언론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헤그세스 미 국방장관은 한국과의 방위비 협상이 여의치 않을 경우에 일단 4,500명 정도 되는 주한미군을 괌으로 철수시켜 중국과 대만의 영토 분쟁 등에 투입하는 이른바 신속 대응군으로 돌린다는 방침을 계획을 잇따라 밝힌 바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스타일상 전체 주한미군의 역할 변경 등 보다 강력한 사실상의 주한미군 철수 카드 같은 그런 강력한 압박 카드를 먼저 쓰고 방위비 인상을 거부한 스페인에게 앞서도 말씀드렸죠. 무역과 관세 보복을 대놓고 경고한 것처럼 한국도 매우 거칠게 다룰 가능성은 충분하고 매우 높다고 저는 봅니다. 외로운 한미 동맹파인 위성락 안보실장은 트럼프는 한 번 보는 것보다 두 번 보는 게 낫다고 이 대통령에게 건의를 했지만 대통령은 우리에겐 미국만 있는 게 아니다. 중국도 있고 러시아도 있다. 또 북한과의 평화 협력도 모색해야 한다는 그런 주장을 하는 소위 이 자주파들, 좌파들 용어지만요. 그들의 손을 들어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결국 나토 정상회의에 불참이 결정됐다. 이런 얘기가 나왔죠. 매우 위험하고 무모한 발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편 국민의힘 얘기도 좀 하겠습니다. 6월 말로 임기가 끝나는 김용태 비대위원장 임기는 연장하지 않고 그 역할을 송언석 새 원내대표에게 맡긴 뒤에 8월 안에 전당대회를 열어 지도체제를 정비할 계획인데요. 김문수, 나경원, 안철수, 한동훈의 이른바 집단 지도체제, 4인 과두체제 같은 것이죠. 이것이 채택될 것이란 일부 보도와는 달리 대표 경선을 통해 기존의 단일 지도체제로 간다는 방침이 우세해서 그렇게 갈 것 같은 그 분위기가 지금 취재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 재선의 장동혁 의원, 이 판사 출신이고 충남 보령서천이 지역구고요. 김문수 후보 캠프에서 아주 핵심적 역할을 했었죠. 이 장 의원이 대표 출마에 지금 선을 분명하게 긋고 있는 김문수 전 대선 후보와 영남 또 친윤계의 이 지지를 얻고 대표에 나서겠다는 뜻을, 이 경선에 나서겠다는 뜻을 주변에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집단 지도체제든 단일 지도체제든 이미 8월 2일 이 민주당은 대표까지 뽑아서 완전히 당과 정을 지금 다 정비하는 마당인데, 대선에 진 정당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 빨리 누가 됐든 조속히 당을 추스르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